안녕하세요. 초코화이트의 미니어쳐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자. 오렌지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 주황색 물감, 불, 여기 보면은 어디 보자. 잠깐만요. 제가 처음에는 오렌지 케이크 만들려고 했는데 저번에 제가 오렌지 케이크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네, 만들어놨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이렇게 그림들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지금 그래서 다른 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와플 한번 만들게요. 먼저 준비물은 나무젓가락, 그다음 황토색 물감, 사자점토, 저는 아이스크림 와플 딸기 만들 거라서 분홍색 물감 준비해 줄게요. 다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여기에다가 와플 만들 거예요. 한 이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와플 아니 그냥 해요. 아, 그리고 이 정도를 현토색으로 염색시켜 줄 수 있는데, 저번에는 생크림 와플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게 예시 작품이고요. 근데 저는 그냥 여기 가운데에다가 네, 그거 아이스크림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이거는 제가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생크림 와플인데 이거는 제가 만든 사탕, 막대 사탕인데 반으로 갈라져 있어서 이렇게 초점! 어쨌든 이걸 제가 반으로 갈라져 있길래 이걸 했고요. 그 다음에 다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단 그래 여기다가 염색시켜줄게요. 제가 이런 거 그래도 서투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만 붙여줄게요. 볼까? 붙여주시면 이렇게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셔야 되는데 일단 그냥 잘 섞어줘 볼게요. 네, 이렇게 다 섞였어요. 빗을 어떻게 가리지? 이렇게 가릴까? 이렇게 가리면 빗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야? 어머야. <laughs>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벌써 5분이에요. 그 다음 얘를 일단 동그랗게 모양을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세요. 제가 지금 휴대폰이 되게 낮아서 제 손이 안 보일 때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동글동글 하고 있는 거야. 각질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그 물로 하면은 좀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시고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떼주세요. 이렇게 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초점 잡고 먼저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커터칼로 일단은 이렇게 자국만 내주세요. 대충 자국만 이렇게 내주신 다음에 원래 와플 만들기는 미니어처님이 출처이신 것 같고요. 저는 미니어처님을 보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은 이거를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여기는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너무 세게 누르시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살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찍어 올게요. 이렇게 찍혔는데 초점이 잘 안 맞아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뒷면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옆면을 해주시고요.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아이스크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일단은 칼 집어넣고 <gasps> 충전해야겠다, 배터리를. 일단은 염색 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를 딸기 만들 거라. 네. 일단은 이게 지금 잘 안 나와요. 지금 잘 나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찍어보고요. 일단은 자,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좀 많이 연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하면 다 섞인 것 같은데 일단 다 섞였고요. 그 다음에 얘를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세요. 그냥 대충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굴러. 됐다. 이렇게 해주시고 일단은 이쑤시개 꼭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이쑤시개로 아이스크림 모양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잡혔어요. 밑바닥 이렇게 일단 잡혔고 여기다가 얹어줄게요. 아, 빠뜨린 게 한 개 있어요. 생모래 아무 색이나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게 간단해요. 아이스크림 와플이 생각보다 이 찍는 부분 빼곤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염색만 시켜주셔서 하시면 그냥 끝이잖아요. 그래서 초간단 네, 아이스크림 와플이고 저는 노란색 생모래 준비하겠습니다. 근데 이 생모래 열어주시고 노란색 생모래 아주 조금 위에 진짜 조금만 뿌려주세요. 이 정도 뿌려주시면 고정해주세요. 아이스크림 와플 완성입니다. <gasps> 또 쏟았네, 또 쏟았어. 에휴. 일단 안녕.